특공 펜타트론 합체!
힘든 전투였어.
누구 덕분에 밥도 제대로 못 먹었으니까.
그건 깊이 반성하고 있다.
네가 웬일로?
내가 곧장 호텔 뷔페를 먹으러 떠났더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그 얘기가 아니잖아!
그래? 그렇다면 출장 뷔페를 같이 먹고 싶었던 거군. 최고급 요리를 주문했으니 마음껏 먹어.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니라고!
어?
우리가 같이 살고 있는 건 서로를 이해하기 위해서야. 너한테 대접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고. 그렇게 얼굴까지 가리고 있으니까 그 속을 어떻게 아냔 말이야! 그 마스크 벗어!
이 마스크는 안 돼. 절대 안 돼!
어? 도망치지 마!
볼트, 지금은 좀 심했어.
누구나 감추고 싶은 건 하나쯤 있는 법이지.
마음은 알겠지만 방법이 옳지 않아.
어리석은 것들!
제노스님, 저희에게 다시 기회를 주십시오!
좋다. 이번엔 실패하지 마라.
야호!
도대체 어떻게 해야 그 녀석들을 이해할 수 있지?
리오! 아까는 미안했어. 같이 갈 곳이 있어. 마스크는 벗으라고 안 할 테니까 따라와.
여기는...
자, 들어가자.
어서 오너라, 볼트. 친구니?
뭐 그런 걸로 해두죠.
처음 뵙겠습니다.
자, 여기 쿠키 먹으렴.
이건...
우리들이 제일 좋아하는 쿠키야.
우와, 아주 소박하지만 이 부드러운 천연의 달콤함, 아, 정말 맛있다.
그렇지?
같은 정서와 경험을 간직하는 것, 이것이 너희들의 힘인가?
뭐 그런 셈이지. 어?
외계인이 나타났어!
알았어. 출동이다.
기다려.
어?
그 전에
어? 어? 어?
이게 내 얼굴이다.
으아! 리오, 너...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
물론이지. 가자.
응? 적당히 좀 해, 엉터리 아이돌!
안티팬이 또 왔냐? 아우, 너무 싫어! 으악!
일단 음악부터 멈춰야 하는데.
스피커는 NO! 우리 자체가 음악을 송출!
뭐?
2배속 댄스! 가자!
미아! 저 녀석들의 음악 송출 시스템에 해킹 시도해!
알겠습니다.
무기로 근접전이다! 더블 소드건 X!
좋아, 우리도 무기로 상대해주지. 예? 3배속 댄스! 가자!
리오님, 해킹 완료됐습니다.
됐어! 단숨에 10배속이다!
너무 빨라!
좋아, 지금이다! 차! 자!
야!
제로스님! 저희에게 마지막 힘을!
특공 펜타엑스 머신 발진!
저 녀석들 합체해서 엄청 커졌어.
그럼 우리도 합체다! 특공 펜타트론 합체! 야, 또!
<laughs> 진짜 웃겨.
예, 다시 한번 간다! 좋아! 잠깐! 한 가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 아, 뭐야 이런 때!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쿠키는 뭐지? 할아버지의 땅콩 쿠키! 특공 펜타트론 합체! 반격이다!
우와, 엄청난 파워다!
포톤 허리케인!
방어도 확실해.
하하! 나의 설계는 완벽하다! 네가 왼발인 것만 빼고 말이지. 좋아, 다음 무기다! 슈퍼노바 펀치! 이제 마무리다! 코스모 웨이브!
지구에 저렇게 강한 합체 로봇이 존재할 줄이야. 조금 성가신 일이 될 것 같군요.
뭐?
정말 봤어? 마스크를 벗은 얼굴에?
어?
어떤 얼굴이었어?
그건 말할 수 없지.
왜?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겠다고 약속했거든. 나와 리오만의 비밀이라고. 아. <laughs>